안녕하세요. 오백억 자산가에서 삼천억 자산가로 가는 모든 과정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된다리입니다. 그 숏폼, 쇼츠, 릴스 어, 이런 숏폼 영상이 요즘 대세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숏폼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저희 이제 동업자 사장님들하고 저희 문화생분들은 더욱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숏폼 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제 본 영상, 어, 이제 숏폼용이 아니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의 제 이제 생각과 어, 제 경험, 그리고 제가 이제 사장님 동업 하시는 분들 이제 교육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이제 촬영해서 이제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서 올리고 있죠. 그리고 제 생활 하는 모습도 올리고 뭐 먹방도 가끔 이렇게 올리고 이런 영상들이 이제 본 영상이에요. 본 영상에서 좀 임팩트 있는 부분을 편집을 해서 일 분 미만의 영상으로 잘라서 이제 만드는 방법. 이게 이제 임팩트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한 부분만 자르는 것도 있고 여러 부분을 잘라서 다양하게 조합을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본 영상 하나를 가지고선 여러 개의 이제 숏폼 영상을 이제 만들 수가 있죠. 어, 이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숏폼용으로 아예 그냥 따로 촬영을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앞전에 말했듯이 그 본 영상을 어, 최대한 임팩트 있는 부분을 잘 조합을 해서 어, 여러 개의 숏폼 영상을 이제 만들면은 어, 하나의 본 영상 가지고 효율적으로 어, 이렇게 노출용으로 쓸 수 있는 숏폼 영상을 여러 개 이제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본 영상을 찍으면은 무조건 숏폼 영상을 최소 세 개 이상을 이제 만든다. 가능하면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면 좋지만 최소 세 개 이상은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숏폼용으로 따로 촬영을 할 때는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게 이젠 요청이 들어가야 돼요. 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이제 노출 숏폼 영상을 가지고서 이제 노출을 시키는 이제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제 채널을 어, 구독, 팔로워 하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어, 운영하는 제 카페에 가입을 하라고 한다든지 이런 요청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런 요청이 없으면은 사실 노출시켜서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청 내용이 이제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근데 이제 요청만 있, 있으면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 요청대로 따를 이유가 없겠죠. 그 따를 이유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이제 가망 대상층을 타겟을 정한 다음에 그 타겟의 문제나 해결을 이 둘 중 하나를 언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뭐 건강식품을 이제 판매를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건강식품 중에서도 뭐 당뇨 환자를 이제 타겟으로 이제 내가 운영을 한다 하면은 당뇨 환자들이 가질 만한 그 문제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언급을 해줘서 공감을 이제 형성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clears throat> 내 채널을 뭐 구독을 해라, 팔로워를 해라, 아니면은 내가 운영하는 카페에 가입을 해라, 이렇게 요청을 해주는 거죠. 이게 이제 문제를 언급하면서 요청을 하는 방법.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해결을 언급하면서 요청하는 방법. 해결은 당뇨 환자들이 어, 바라는 그런 모습을 이제 자극을 해줘서 이렇게 이렇게 너도 되고 싶지 않냐, 어, 그렇게 되려면은 어, 내 채널을 구독 팔로워 해라, 어, 아니면은 내가 운영하는 카페에 가입을 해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생각해야 될 게, 어, 숏폼 영상을 따로 촬영할 때는 문제 아니면 해결 둘 중 하나를 이제 언급해주고 마지막은 요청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숏폼 영상이랑 본 영상이랑 노출 구조가 이제 좀 다른데요. 본 영상 같은 경우는 그 제목과 썸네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목과 썸네일을 보고 사람들이 내 영상을 클릭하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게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내 영상 시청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끝까지 보는 확률이 이제 높을수록 그 영상이 인기 있는 영상이라고 알고리즘이 이제 판단을 해서 노출을 더 잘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영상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중간에 이제 끄지 않도록 어 이제 끝까지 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어 이렇게 영상 중간중간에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면은 이제 좋아요. 뭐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걸 이제 신경 써서 영상을 제작하면 좋고요. 이게 이제 본 영상의 그런 핵심 그런 알고리즘이고, 근데 이제 숏폼 영상 같은 경우는 어 사람들이 검색을 하거나 이제 뭐 검색을 해서 클릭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런 비중은 굉장히 낮고, 그냥 내가 숏폼 영상을 이렇게 막 넘겨보면서 알고리즘 상에 그 영상이 이제 노출되는 경우가 대, 다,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썸네일이나 그런 클릭을 유도하는 제목 이런 비중이 뭐 굉장히 이제 없어요. 대신에 그, 이 숏폼 영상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끝까지 시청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이제 숏폼 이제 초기에는 어, 시청률만 가지고선 그 로직이 파, 그 반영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숏폼을 굉장히 짧게, 짧을수록 끝까지 시청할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그 초기에는 그냥 짧게 만들어서 많이 노출을 시키고, 그 짧, 짧을수록 사람들이 끝까지 시청을 하다 보니까 시청률이 높아지고, 그러면 더 많이 노출되고 이랬었어요. 근데 이제 로, 그렇게 이제 막 일, 이 초짜리 이렇게 해서 여러 개의 숏폼 영상을 이제 노출시키는 사람들이 이제 생기게 되니까 알고리즘도 이제 진화를 해서 지금은 그 시청률만 가지고서 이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영상 길이를 가지고, 영상이 길수록 좋아요. 근데 영상이 이제 너무 길어버리면은 어, 끝까지 시청할 확률이 이제 낮아지겠죠. 그래서 어, 시청률이랑 영상 길이 이거 두 가지를 어, 끝까지 시청하면서 영상이 거의 일 분에 가까우면은 아주 좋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해서 영상을 제작해야 됩니다.